많은 분들이 문의가 있어서요. 어, 재판중지법과 관련해서 대통령실의 입장을 말씀드립니다. 헌법 팔십사 조에 따라 현직 대통령에 대한 형사재판이 중지된다는 것이 다수 헌법학자의 견해입니다. 헌법재판소도 같은 취지로 해석을 내린 바 있습니다. 헌법상 당연히 중단되는 것이니 입법이 필요하지 않고, 만약 법원이 헌법에 위반해서 종전의 중단 선언을 뒤집어 재개하면 그때 위헌심판 제기와 더불어 입법해도 늦지 않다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당의 사법개혁안 처리 대상에서 재판중지법을 제외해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대통령을 정쟁의 중심에 끌어넣지 않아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취재 편의점 장윤선 기자입니다. 어, 이 대통령실의 입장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게 대통령의 뜻이기도 하신지 요거 확인 좀 부탁드리고요. 어, 그리고 재판중지법 이외에 한미 이 정상회담을 포함해서 어, 지난 에이펙 너무 고생하셨다라는 <laughs> 말씀을 좀 드리면서 몇 가지 좀 추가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어, 핵추진 잠수함과 관련해서는 우리 입장에서는 상당한 외교적 성과다라고 볼 수 있지만 역내 경우에 따라서는 평화안정 기조보다는 군비 경쟁을 촉진시킬 수 있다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좀 어떤 입장이신지 어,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신라 금관 모형, 모형이죠. 천마총 모형의 신라 금관을 트럼프 대통령에게 선물했는데요. 누구 아이디어인지 <laughs> 좀 여쭤보겠습니다.
먼저 대통령실과 대통령의 생각은 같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재판중지법과 관련해서 어, 대통령께서는 더 이상 정쟁에 끌어들이지 않고 우리가 민생을 살리고 경제를 살리는 데 집중할 수 있도록 어, 해달라고 요청하셨다고 해석해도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번 핵잠수함 추진 승인 과정과 관련해서 저희가 군비 경쟁을 더 만들어내거나 또는 동아시아의 위험을 더 만드는 일이 아니라 저희가 어디까지나 북한이 핵잠수함을 해, 해놓, 어, 핵잠수함을 발표한 시점에서 저희가 좀 더 거기에 상응하는 준비와 대비를 해야겠다라는 것을 중국과 미국에 설득한 결과라고 답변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신라 금관의 아이디어는 저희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확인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질문 있으면 받겠습니다.
네, 서울신문의 박희석입니다. 아까 말씀 중에 그 중국에 설득한 결과라고 말씀 주셨는데 그 핵잠 추진 관련해서 중국의 어떤 계기로 어떤 채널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지 좀.
외교적 사항이어서 제가 구체적으로 어, 설득 설명의 과정들을 알려드리는 건 적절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북한이 핵 잠수함을 보유했다고 선포한 이상 어, 대한민국도 거기에 상응하는 전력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에 설명해왔고 그것이 설득해왔다, 어, 설득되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티비조선 최지원입니다. 그 팩트시트나 엠오유 언제쯤 그 발표될 수 있을지 조금 궁금하고요. 일각에서는 이번 주 발표를 얘기하고 있는데 그게 좀 실현 가능한 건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관세 협상 타결됐다고 발표 주셨는데 그 연 이백억 불 분할 납부하는 부분 등등의 이 타결 내용에 대해서 그 우리 대통령실 입장에서는 만족할 만한 수준의 타결을 이룬 건지도 같이 궁금합니다.
어, 수일 내에 저희가 된다고 말씀드렸고 저희 자체적인 전망으로는 이번 주 내에 가능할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양국 간에 어, 이견이 크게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팩트시트는 이번 주에 마무리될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 그리고 통상교섭에 대한 만족도를 물어보신 거죠, 최 기자님. 어, 저희는 만족하지 못합니다. 실무자들은 어, 만족하고 성공하는 회담이다, 성공한 협상이다라고 판단하지만 대통령께서는 그렇게 긍정적인 답변은 하지 않으셨습니다. 저희는 아직도 많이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